안녕, 난 중학교 일 학년 금쪽이. 우리 엄마가 하도 지덕체를 외쳐대면서 미술학원을 보내서 오늘도 끌려왔어. 진짜 너무 재미가 없는데 어떡하겠어. 하도 물건들 두드린다고 산만하다고 학원에서 찍혀서 친구도 없어. 그래서 사실 나만의 비밀이 하나가 있는데 난 종이랑 대화를 해. 조, 조, 종이 안녕? 오늘은 너한테 뭘 그릴까? 오늘 새로 만난 종이야. 너에게도 이름을 지어줘야겠지? 릴리. 릴리 어때? 오늘 너의 이름은 릴리야. 너한테 오늘 뭘 그려줄까? 야, 핑구? 핑구 그려달라고? 알겠어. 내 최애 핑구를 너에게 그려줄게. 가만히 있어봐. 내 상자에 연필깎이가 어디 있더라? 찾았다. 내 연필깎이. 귀엽지? 완전 귀엽지? 내 연필깎이. 연필을 깎아줄 건데 짜잔! 내 퀸카 연필 깎이지롱. 내 퀸카 연필 깎기에 연필을 하나 꺼내서 연필, 사비 연필. 종이야, 오늘 너한테는 New Things, 이 새로운 사비 연필로 널, 너에게 그림을 그려줄게. 일단 요거 보이지? 여기다가 연필을 넣어야 돼서 뽑아줄게. 어, 미안해. 내가 지우개로 화장을 해주려고 했네. 여기 넣어볼게.
뭐라고 종이야? 아, 소리 좋다고? 얘 너 친구야. 얘 근원이 너랑 똑같아. 너 나무에서 왔지? 얘도 나무에서 왔어. 너 친구야. 뭐? 좋았어. 어때? 이제 얘로 너한테 그림을 그려줄 건데 그 전에 짜잔! 이게 뭐냐고? 이거는 너랑 똑같은 거야. 너도 종이지? 얘도 종이야. 얘는 drawing book artistic ins... 어쨌든 얘는 너랑 똑같은 재질로 만들어진 공책인데 여기 안에가 도화지거든. 근데 너는 귀중한 아이잖아. 너한테 바로 그리다가 실수하면 너는 그냥 거기서 목숨이 끝난 거야. 그래서 내가 이 친구한테 연습을 하고 너한테 그림을 그려주려고 해. 깎은 연필로 한번 널 그려줄게. 핑구는 얼굴, 눈 두 개, 코. 오케이. 일단 얼굴 먼저 그려볼게. 얼굴, 얼굴, 얼굴에다가 눈 두 개, 호. 어때? 어때? 좀 닮았어? 몸을 크게 그려준 다음에 발바닥, 발. 크게 그려준 다음에 발바닥, 팔. 어때? 귀엽지? 이렇게 널 그려줄게. 동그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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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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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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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팔 노란 색깔 테두리 노란 색깔 테두리 노란 색깔 테두리. 어떡해? 미안해. 어떡하지? 지우개 지우개 지우개. 기다려봐. 여기 총 다섯 가지 지우개가 있는데 너가 뭐를 원하는지 골라봐. 일단 일 번 고래야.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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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래. 귀엽지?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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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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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래. 귀엽지? 돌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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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래. 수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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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달. 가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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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오리. 마지막으로는 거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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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이. 너무 귀여워서 이 지우개들은 못 쓰겠어. 이 지우개들은 너무 귀여워. 내가 아까 버리려고 쓰레기통에 넣어둔 친구. 어? 왜 때려보는 느낌이 들지? 왜 때려봐. 아, 미안하다니까. 아, 지우려고 했는데 지우개 국물 구멍 내줘야지. 지워줄게. 근데 넌 정신 안 팔려? 정신 팔릴 수도 있지. 지워줄게. 잘 지워졌다. 마저 그릴게. 됐어. 그림 그리기 전에 작품명 써놔야겠지?
네임펜으로 내 이름을 적어줄 거야. 음, 내 앞머리. 아, 맞다. 내가 비밀 하나 알려줄까? 나 사실 쌍대 붙이고 왔어. 엄마가 쌍꺼풀 수술 시켜준다고 했는데 중학교 삼 학년 때까지 미술학원 열심히 다니면 쌍꺼풀 수술 시켜준다고 해서 이렇게 쌍꺼풀 테이프 붙이고 다녀. 어쨌든 내 이름 적어볼게. 이천십사 년 십일월 오케이. 고간지. 히히. 예쁘다. 가만 보자, 종이야. 너를 색칠해야 되는데 색종이로 별 모양을 잘라서 배경에 붙여도 예쁘겠다. 이렇게 핑구, 핑구 모양 있고 여기 양쪽에다가는 별 모양 붙여도 예쁠 것 같아. 색종이가 짜잔! 와, 엄청 많아. 여기서 골라봐. 에이, 왜 이렇게 뒤죽박죽 섞여 있는 거야? 그러면은 별 모양으로 이거 금색이랑 이렇게 두 장을 이용해볼게. 가위도 사줬던 것 같아. <laughs> 찾았다. 근데 있잖아. 아, 앞머리가 너무 간지럽네. 아, 우리 엄마가 귀여운 거 두 개 사줬거든. 완전 귀엽지. 내 가위야.
둘 중에 어떤 가위를 쓸까? 쿼카와 다람쥐. 쿼카와 다람쥐. 쿼카? 그래, 쿼카 귀엽다. 이게 자석이어서 탁 냉장고에 붙여두면 돼. 어? 뭐라고 종이야? 에이, 걱정 마. 내가 널 자르겠어. 근데 너 말 안 들으면 잘라버린다. 아니, 종이야. 나 앞머리 때문에 지금 너무 간지러워서 내 앞머리 먼저 자를게. 잘랐어. 됐다.